안녕하세요. 타이거골프TV입니다. 네, 오늘은 PLK 라운지에 왔는데요. PLK 라운지가 어디냐면 제가 레슨하는 이제 곳입니다. 네, 지하 2층에 이렇게 주차장도 잘 되어 있어서 널널하거든요. 네, 지하 주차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하 5층까지 있습니다. 네, 프로님과 이제 만나기로 했는데요. 네, 퍼팅 레슨을 좀 해드리려고 오늘 엠프로님을 초대를 했고요. 제가 이제 일하는 곳에는 이렇게 피팅룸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PLK 라운지라고 기리니스 오피스텔 1층에 이렇게 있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여기 장소 소개랑 이제 오늘 저기 엠프로님 이제 퍼팅 레슨 해주거든요. 네, 이렇게 데스크 로비에는 이렇게 앉을 수 있게끔 라운지가 잘 마련되어 있고요. 네. 쇼케이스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네, 미녀의 여성 직원도 있고요. 네, 이쪽으로 가면 룸인데요. 최지희 프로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인싸 최지희 프로님도 계시고. 네. 여기는 이제 퍼팅룸입니다. 퍼팅룸. 제 노트북과 요 기계들이 있거든요. 샘퍼도 있고 여러 가지 퍼팅 용품들이 잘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퍼뷰라고 여기 바닥에 보면 이렇게 그래픽으로 빔 프로젝트로 이렇게 싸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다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늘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거리를 이렇게 늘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거리가 늘어났죠? 네, 거리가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경사도도 3%로 다 설정이 되어 있고요. 오르막 라이 그리고 훅 라이, 슬라이스 라이 다 책정이 되어 있어서 퍼팅 연습하기에는 너무 좋습니다. 제가. 네, 이쪽에는 이제 라카가 이렇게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라카가 안쪽도 다 마련되어 있어서 가방을 수납하시기에는 좋을 것 같고요. 남자 파우더룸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라카 마찬가지로 잘 되어 있죠. 네.
네, 총 룸은 7개로 되어 있습니다. 7개로. 네, 인테리어 잘 해놨죠? 네. 7번까지 잘 되어 있고요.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늘 장소를 이렇게 둘러봤는데요. 레슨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장소에 위치해 있고요. 핵인싸 이원미 프로님이시네. <laughs> 아, 네, PLK 미모 담당을 하시는. <laughs> 아, 유튜브 나옵니다, 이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잠깐 밖에서 얘기 중인데 또 이렇게 또 카메라를 갑자기 또 들이대는 이 습관을 좀 버리라고, <laughs> 타이거님.
오셨네?
<laughs> 놀라잖아요.
아, 리얼리티를 좋아해요.
저 심장이 약한데.
아, 완전 리얼이다.
완전 리얼이래.
리얼이죠. 우리
다 하시는 거예요? 네? 편집도 다 하시는 거예요? 예. 아.
우리가 이게
네.
자, 안녕하세요. 애교 뭐야? 제가 이제 0점을 맞춰놨습니다. 0점을 이제 어디다 되게 예민한데 엄지손가락을 딱 놨을 때 이렇게 갈 것 같지만 공이 이제 오른쪽으로 갑니다. 약간 아, 아웃 치시네요.
오? 근데 공은 똑바로 가네요?
근데 83%, 91% 나왔고 전체적으로 왼쪽으로 좀 가죠. 마이너스 값이 나왔어요. 네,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밤내기 갑니다. 자, 오늘 이제 완전 벗겨 먹는 거죠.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꼴찌.
아, 제가 먼저?
자, 정진리 프로님 갑니다. <clears throat>
야, 이렇게 펼친다. 이거는 아니, 이건 좀 너무 어이없다.
자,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몰라?
연습 스윙 근데 해도 돼요?
어이, 많은데.
연습,
연습을 해도 되죠? 그러면 연습 안 하면 어떡합니까?
아니, 근데 핸디 없어요? 맨날 여기서 연습하시는 분이.
한 발자국 뒤에서.
예! 진리 프로님 당첨! <clears throat> 오! <laughs> 화이팅! 프로님, 잘 먹겠습니다.
자, 이제 할게요.
네, 네.
뭐래?
이렇게.
아, 또 그러니까 술을 좋아해요?
아, 오늘 뭐 한잔 하러 가셔야죠. 어. 저요?
네.
술 즐기죠.
아, 진짜? 주정 어떻게 뭐 중독 정도예요?
근데
아니면?
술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그 정도. 어제도 저기 술 먹었어요. 어제.
혹시 스타도 하세요?
어? 3대3?
<laughs>
<laughs> 아, 스타야?
아, 하죠.
한다고?
저 원래 프로게이머였잖아요.
프로게임.
교내 그 컴퓨터 대회 있거든요. 게임 대회?
네.
거기 스파 했는데 제가 1등 했어요.
일심동체입니다.
<laughs> 프로님, 지금 술 마시러 왔는데 퍼터를 왜 갖고 오세요?
네.
야, 술 먹으러 와서도 퍼터를 하는 이 열정.
좀 그만 찍어요. 좀 그만.
이야.
약간 텀이 있을 때도 연습을 해야 돼서.
<laughs> 구독자님들이 이거 되게 궁금해하세요.
같이 한잔 하시죠.
예. 조만간 모임할 테니까.
다음에 좀 음주 스크린 한번 치는 재밌겠다.
네네네. 저희 우리 동호회 만들 거잖아요. 우리 동호회. 동호회 이름은 뭐죠?
만들까요?
예.
지금 만들죠 뭐 그냥.
저기 진리 프로는 일로 와요.
네.
우리 동호회 만들 거잖아요.
아, 그럼 제가 막둥이로서
그러면 이름을 엠타진으로 하죠.
예. 엠타진?
엠타진.
입에 너무 안 붙는데.
좀 이상한데? <laughs>
왜?
너무 안 붙는데.
뭔가 좀 이상한데?
그래도 이게 문제입니다 또 지금.
타.
타! <laughs> 타가 먼저?
타로 시작.
아, 타가 안 된다.
타는 근데 마지막에 있어야 좀 붙어요.
아, 그래, 맞네.
모모타.
엠진타. 와.
엠진타 좀 합시다.
<laughs> 아, 저희 구독자님이 한번 추천을 해주시면 저희가 그 이름으로
좋습니다. 예. 그럼 댓글로 저희 동호회 이름을 지어주세요. 그러면 채택되신 분들에게는 엠프로님이 장갑을 싸주실 거예요.
좋아요.
좋습니다.
얼마든지.
좋아요. 그럼 즉흥적으로 지금 이제 동호회가 하나 결성이 됐네, 이제. 자,
근데 그 채택의 기준은 뭔데요?
그냥 입에 붙으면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뭐 그렇게 막
<laughs> 네. 네, 아니, 저희 마음에 들면은 아니에요.
아니 뭐 추천순이라든지 뭔가
근데
저희 마음에.
개인적인 마음이. <laughs>
아이디어가 다들 좋으셔가지고 진짜 놀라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근데 재밌을 것 같아. 그쵸? 그러면 우리 맞습니다.
걔는 제가 장갑 10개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M 회장님이, 엠프로 회장님이 회장하고, 예, 제가 부회장하고,
회장. <laughs> 네, 제가 동호회 회장님으로 하고
제가
부회장하고 좀.
총무하고 이렇게.
총무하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laughs> 갑자기? 이게 뭐예요?
아, 날이 추워요.
아니, 저희 타이거님이 절제를 할 줄 아네요.
네. 어?
<laughs>
더 먹으면요, 진짜로 이게 아무것도 안 돼요.
여기서 더 먹으면 오비 난다.
죽도 밥도 안 됩니다. 딱 끊어야 돼요. 저기요? 저기 손님, 지금 뭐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니, 너 먹는 거 있어요?
깨숟갈.
깨?